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 사주는 이제 육십오 세 여자, 어, 기토. 우리가 이제 기토라는 자체는 특징이 뭐예요?
잘 달린다.
예, 잘 달리고 또 말을 잘한다, 그죠? 말을. 말에 대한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여기서 이제 상식을 갖고 있으면은 더욱더 뭐예요? 잘하죠.
그렇죠.
또 역마가 이제 뭐예요? 인수, 재, 상식을 갖고 있으면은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말을 가리키는 사람이다.
네.
이렇게 되고. 자, 우리가 이제 월지상관, 상식, 또 상식다봉, 또 상식이 필요한 자. 그러면 뭐가 돼? 교육계가 되죠. 그죠?
네.
자, 말하는 사람이단 말이에요. 또 정기일주. 정기일주는 정화는 썰, 기토는 입. 그러니까 말이 발달돼 있죠.
그렇게.
여기서 뭐가 돼요? 사가 이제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유축이라기보다는 사오미로 가야 돼요. 그죠?
네.
화기가 있다. 그리고 화생토를 하니까 이제 뭐가 설기를 해야 되는데 사유축으로 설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예.
사주가 이제 설기를 잘하고 있어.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사유축이 되면은 상식태왕이 돼버리죠.
네.
상식태왕은 뭐예요? 상식태왕 그 자체가, 자, 상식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상식아.
예. 말 잘한다.
네.
그리고 흡, 예, 재주도 많다.
제주도 많다.
음, 재주도 많다. 아는 것도 많은데 깊이가 없다. 그죠? 예. 항상 <clears throat> 이 사유축의 어떤 그 부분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이제 이 변화무상한 어떤 부분도 있지만 또 이제 화기가 강하니까 기토라는 자체가 이제 뜨거, 뜨겁단 말이에요. 조토가 되니까 유축건국이라는 자체, 이 자체가 굉장히 그러니까 뭐랄까, 어, 적절하게 잘 시켜준다. 그죠?
네.
조절을 잘한다. 근데 이제 이 사주의 어떤 주인공이 누구냐 하면은 강경화 외무부 장관이에요.
음.
강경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상식이 왕하다 보니까 상식은 뭐를 관이 필요하죠. 그죠?
네.
예. 관에 대한 어떤 집착이 크다. 우리가 이제 관은 뭐예요? 직업도 되고, 직급도 되고, 직장도 되고, 또 남자도 되고, 그죠? 여자 입장에서. 이렇게 여기에 집착을 한다. 자, 그러면 육십오 세 같으면은 우리가 무자라는 자체를 갖고 있어요. 그죠? 자, 자가 뭐예요? 이 또 금이 자동적으로 뭐예요? 금생수를 하는데 수가 오니까 일단은 운은 좋아요. 그죠?
네.
운이 좋은 게 이제 앞으로 계속 이렇게, 어, 쭉쭉 운 자체는 좋, 본인이 좋다 하면 주위에는 힘들잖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이 역마가, 역마가 이제 일지와 합이 되면은 어디서 산다? 해외에서 사는 거예요. 그죠?
일지와 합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느 정권이 지금 뭐냐면은 정권이 바뀌고 나면은 외국으로 가버릴 거란 말이에요. 이민을 가버린다고. 예. 그러니까 상당히 어떤 대비책이 상식태왕이라 하는 거는 보통 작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머리가 비상하고 또 때로는 뭐 그 머리가 신약이 됐을 때 잔머리로 가버리니까 어떤 핵심적인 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게 이제 상식태왕이 돼. 그죠?
그렇죠.
예. 뭐 하나의 우리가 신앙관원 같은 경우는 한 가지를 뭐 그냥 딱 물고 늘어지면 끝까지 가지만 상식태왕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변화가 한다. 자, 국내에서 만약에 지금 문재인 정권에 지금 상당히 위기가 와 있죠.
네.
나중에 이제 공격의 대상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대상이 된다면은 상식태왕 같은 경우는 싹 도망간다. 어디로? 사유축, 해외로 도망가 버려요. 뭐 도망간다 하는 비유가 뭐 너무 과할지 모르지만 하여튼 끝까지 우리가 이제 이 장관이라는 자체는 진짜 좀 뭐 책임감을 가지고, 그죠?
네.
목숨도 같이 대한민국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은데, 지금까지 보면은 그냥 그 직책이 중요해서 그런 어떤 부분이 한마디로 애국심이 부족한 사람들이 막 느끼시죠. 그죠?
네.
예. 누가 이제 반대파가 이제 공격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막 그 변명하려고 하고 그렇게. 옛날에 그 저기 박근혜 그 정권 때 그 누구야, 국방부 장관 있죠.
네.
김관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당당하게, 그건 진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만 있다면은 애국심 굉장히 좋을 건데요. 그런 사람들이 전혀 없어요. 그죠?
예.
특히 이제 국방부 뭐 장관들이 보면은 전부 다, 다 흔들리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변명. 그게 이제 역사적으로 나중에 평가를 받게 돼 있는데, 하여튼 그 평가를 지금 욕을 먹더라도 진짜 나중에 역사의 평가, 좋은 평가를 들으려면은 자기를 버리고 뭐예요? 국가 간이 투철하다면은 얼마든지 후세 자손들이 좋아하겠죠. 그죠? 예.
네.
그, 그러니까 우리가 한 예를 들으면은, 어, 이완용 자손들이 지금까지 욕을 먹는 이유는 그 할아버지 한 번 잘못으로 인한 두고두고 어떤 욕의 어떤 대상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네.
예, 이것도 마찬가지. 국가관을 오로지 국가를 위한, 국민을 위한 삶 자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꾸 잘 흔들리는 어떤 이유는 뭐예요? 상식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죠?
네.
예. 우리가 관이 많다고 하면은 관은 뭐예요? 법을 지키는 사람, 원리 원칙주의인데 이 상식이라는 자체는 잘 변화한다. 이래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어, 한마디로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간다, 안 나간다?
잘 빠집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뭐 그렇게 뭐 꼭 우리가 이제 사주로 평가한다기보다는 본인이 어떻게 변화를 한번 주고 국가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봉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이제 저는 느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